돌싱 이지현, ADHD 아들 수학 영재로 성장. 우리 집이 키즈카페야. 이지현이 금쪽이로 알려진 아들 우경군의 놀라운 변화와 혼자서 키워낸 일상 속 진심을 전했다. 23일 공개된 유튜브 채널 A급 장영란에 출연한 이지현은 두 번의 이혼과 워킹맘으로서의 고단한 삶, 그리고 수학 영재로 성장한 아들 우경군의 근황까지 가감 없이 털어놨다. 아이 둘을 키우며 미용사 자격증 시험에만 8번 도전했다는 고백도 더해져 깊은 공감을 자아냈다. 영상 속 이지현은 단정한 머리에 옅은 화장기 얼굴로 등장해 진솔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딸이 6학년, 아들은 4학년인데 워킹맘은 몸이 10개라도 모자란다며 미소 속 고단함을 드러낸 그는 우리 집은 그냥 키즈카페다. 매일 친구들이 몰려오고 나는 매일 음식을 한다며 털털한 웃음도 잊지 않았다. 특히 ADHD 진단을 받고 금쪽 같은 내 새끼에 출연했던 우경군은 최근 학부모 상담에서 왜 금쪽이에 나왔는지 모르겠다는 이야기를 들을 만큼 긍정적인 변화를 보이고 있다. 이지현은 우경이는 공부하라고 하면 도망가는 아이라며 머리가 굉장히 좋은 스타일이라 오히려 손을 대지 않는다고 자신만의 육아 방식을 밝혔다. 한편 이지현은 현재 방송보다 미용일에 집중하며 워킹맘으로 새로운 제2의 인생을 이어가고